에브라임 일 분 묵상 팔월 삼 일입니다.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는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아멘. 일 절의 자기 집은 가정과 가족 모두를 의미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남편을 세우고 자녀를 세웁니다. 살림이라고 합니다. 살린다는 의미이죠. 전쟁터 같은 세상에서 하루 종일 시달리다가 집에 가서 아내가 또는 엄마가 지혜로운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면 살아나게 됩니다. 어디 여인만 그러겠습니까? 에브라임 청년부 여러분, 지혜로운 배우자를 볼 수 있는 맑은 눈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